정말 이상했어요. 혈압계를 딱 눌렀을 뿐인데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오늘은 몇이 나올까 매일 아침마다 그 숫자 하나에 마음이 무너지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 혹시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나요? 올해 74이 된 이정수님은 그렇게 아침마다 혈압계와 눈치 싸움을 하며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젊을 때는 몰랐어요. 머리도 맑고 밤엔 푹 자고 아침이면 거뜬했는데 이제는 머리는 늘 무겁고 밤마다 뒤척이다가 겨우 잠이 들고 식사하고 나면 더 피곤해지더랍니다. 병원에서는 약을 늘려보시죠라는 말뿐. 집 약통엔 약 봉지가 쌓여갔지만 몸 상태는 그대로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친구에게서 들은 사소한 조언 하나가 계기가 됐습니다. 식초 한 스푼만 물에 타서 마셔봐요. 처음엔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식초요? 그냥 음식에 뿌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혈압을 재다 또 한숨이 나와 그 말이 문득 떠올랐답니다. 그렇게 반신반의로 식초 습관을 시작한 지 어느덧 6개월. 이정수님의 삶은 정말 달라졌습니다. 혈당 수치는 안정됐고 아침에 눈을 뜰 때 머리가 한결 맑아졌고 밤에도 숙면을 취하게 되었죠. 살다 보니 이런 기적도 있네요. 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박영철입니다. 40년간 환자들을 만나며 확신하게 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약보다 강한 건 습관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습관의 출발이 식초 한 스푼일 수 있다는 것, 바로 오늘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식초 하나로 혈당, 혈압, 간 기능, 위장 건강, 심지어 불면과 변비까지 좋아진 실제 사례와 과학적 근거를 함께 정리해 드릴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약을 줄여도 될 것 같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그날이 반드시 찾아오실 겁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렇게만 하셔도 앞으로의 건강 여정에 든든한 친구 하나가 생기는 셈이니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정수님의 변화가 어떻게 가능했는지, 식초가 몸속에서 어떤 기적을 만들어내는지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이정수님이 처음 병원에서 당뇨 진단을 받았을 때 마음이 철렁 내려앉으셨다고 했습니다. 설마 내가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시더군요. 매일 손끝에 피를 뽑아 숫자를 확인하는 일이 반복되다 보니 어느 순간 그 숫자 하나에 하루의 기분이 좌우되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공복 혈당 160, 식후엔 200을 넘는 날도 있어서 매일 약을 늘려야 하는 건 아닐까 걱정이 컸습니다. 그러던 중 제가 추천한 식초 습관을 반신반의하며 시작하게 되었죠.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아침 식사 10분 전에 따뜻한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한 큰술을 희석해서 천천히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시큼한 맛이 익숙하지 않으셨지만 일주일쯤 지나니 아침이 한결 가볍게 느껴지셨다고 해요. 특히 눈이 덜 침침하고 기운이 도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3주 후 공복 혈당이 160에서 134로 떨어졌습니다. 식후 혈당도 30 이상 낮아졌고요. 큰 변화는 아니지만 매일같이 오르던 수치가 멈췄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놓이기 시작한 거죠. 여기엔 과학적 배경이 있습니다. 미국 애리조나 주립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에서는 식사 2분 전에 사과 식초 2스푼을 물에 타서 마신 그룹이 식후 혈당이 평균 25% 이상 낮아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사과 식초 속 아세트산이 탄수화물 흡수를 지연시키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식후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급격한 상승이 줄어드는 것이죠. 이정수님도 식초를 꾸준히 드시면서 혈당이 예전처럼 급변하지 않게 되었고 식후 졸림이나 무기력감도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식사하고 나면 꼭 소파에 눕게 됐는데 요즘엔 설거지까지 하고 나서야 쉬게 되네요 라며 웃으시던 모습이 기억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위가 약하신 분들은 식사 전에 식초를 마시면 위가 쓰릴 수 있으므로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식초는 반드시 물에 충분히 희석해서 드셔야 합니다. 원액으로 마시면 위벽이나 치아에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식초는 당뇨약을 대체하는 약은 아닙니다. 현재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절대 임의로 약을 줄이지 마시고 주치의와 꼭 상담하신 후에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이정수님은 혈당이 안정되며 한숨 돌렸지만 곧 혈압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탈 때만 해도 숨이 차는 느낌이었죠. 혈압계 수치는 늘 150 이상이었고 고혈압 약을 줄기차게 복용해도 효과는 크지 않았습니다. 특히 아침에 머리가 무겁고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들어 하루를 망치는 경우가 많으셨죠. 그러던 어느 날 제가 말씀드린 식초 습관이 떠올랐다며 혈압 안정도 이어질 수 있을지 묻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전에 따뜻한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한 큰 술을 희석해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처음엔 이게 뭐라고라며 약간 미심쩍어 하셨지만 이제는 매일 챙기게 되셨습니다. 3개월이 지나자 혈압계 숫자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아침 혈압이 160에서 145로 떨어졌고 저녁에도 140 전후로 안정되게 유지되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약을 절반으로 줄여도 혈압이 크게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이 생겼다고 하셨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일본 도쿄 대학 연구에 따르면 식초 속 아세트산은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 혈관벽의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합니다. 결과적으로 혈관이 확장되고 나트륨 배출이 도와져 혈압이 내려가는 것입니다. 경직된 혈관이 점차 부드러워지는 기적 같은 변화였다고 할 수 있죠. 이정수 님도 이 변화를 직접 몸으로 체감하셨습니다. 아침에 머리가 덜 아프고 엘리베이터도 숨찰 일 없이 올라가요. 라고 기쁘게 전하셨어요. 실제로 혈관이 건강해지면 일상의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식초 습관만으로 약을 갑자기 줄이면 혈압이 불안정해질 수 있으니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정수님은 혈당과 혈압이 조금씩 안정되자 몸 전체에 변화가 오는 걸 느끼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식사 후 피곤함이 몰려오고 눈이 쉽게 충혈되고 잠도 깊게 들지 못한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곧장 간 건강을 의심했습니다. 피로가 쉽게 풀리지 않고 소화도 느려지며 피부까지 거칠어지는 건 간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이죠. 검사 결과는 예상대로였습니다. 간 수치가 기준을 넘어서지는 않았지만 이전보다 높아져 있었고 초음파에서도 지방간 초기 징후가 보였습니다. 술도 안 마시는데 왜 이럴까요? 라고 하시기에 저는 한 가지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음식을 소화시키고 약을 처리하고 독소를 해독하느라 간이 너무 지쳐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과 식초와 꿀을 따뜻한 물에 타서 아침 공복에 마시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단순한 건강 음료가 아니라 간의 해독 기능을 돕고 간세포 재생을 촉진하는 습관이었죠. 꾸준히 6주간 실천하신 후 이정수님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피부톤이 맑아지고 식후 졸음이 줄었으며 무엇보다 저녁이 되어서도 피곤함이 덜하다는 것이었습니다. 혈액 검사에서도 간 수치가 이전보다 낮아졌고 초음파상 지방 축적도 줄어든 모습이 확인됐습니다. 몸속이 맑아진 느낌이에요. 라고 표현하셨죠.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었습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 대학 연구에서는 식초에 포함된 유기산과 항산화 성분이 간의 해독 기능을 강화하고 간세포의 재생을 돕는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사과식초의 풍부한 말산, 구연산은 지방을 녹이고 배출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죠. 간은 아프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말없이 무너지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나서야 뒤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검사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매일매일의 작은 습관입니다. 식초는 간을 치유하는 치료약은 아니지만 매일 아침 꾸준히 마시는 그 작은 습관 하나가 간을 지키는 훌륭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이정수 님도 그 효과를 직접 체험하며 내 몸속 공장이 다시 살아난 것 같다고 하셨죠. 이정수 님이 식초를 마시기 시작한 지 석 달이 지나고 나서였어요. 문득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화장실 가는 게 이젠 무섭지 않아요. 예전엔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소변 줄기가 약해지면 혹시 신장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닐까 불안하셨대요. 실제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신장 기능이 조금만 약해져도 피로가 더 심해지고 수면의 질도 나빠지며 입맛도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식초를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마신 뒤 화장실에서의 불편함이 확연히 줄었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소변 색깔도 맑아졌고 잔뇨감도 덜해졌으며 무엇보다 밤중에 일어나는 횟수가 줄어든 것이 가장 큰 변화였다고요. 밤에 한 번도 안 깨고 잔 날이 있다니 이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하셨습니다. 이유는 식초 속 구연산과 아세트산 덕분입니다. 구연산은 소변을 알칼리성으로 만들어 신장결석의 생성을 억제하고 노폐물 배출을 촉진시킵니다. 실제로 일본 오사카 의과대학의 연구에서도 식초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의 신장 기능 지표가 7% 이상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위장 쪽 변화도 이정수님에게는 큰 기쁨이었습니다. 늘 더부룩하고 밥 먹고 나면 꼭 속이 불편했는데 이젠 속이 편해요. 식초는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소화를 돕고 장내 유익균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위산이 부족해져서 음식물이 위에 오래 머물고 가스가 차는 일이 잦아지는데 식초가 이 부분을 효과적으로 보완해 준 셈이죠. 식사 10분 전에 따뜻한 물에 희석한 식초를 마시거나 샐러드에 식초 드레싱을 뿌려 먹는 것만으로도 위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소화 흡수가 훨씬 원활해집니다. 특히 변비나 소화 불량에 자주 시달리는 분들에게는 꼭 권해드리고 싶은 습관입니다. 단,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은 공복보다는 식사 직후에 드셔야 하고 식초의 농도도 더 많이 희석해서 마셔야 위벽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게 시작하지 마시고 천천히 몸의 반응을 보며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님, 요즘은 아침이 기다려져요. 이정수님이 어느 날 진료실에서 꺼낸 말씀이었습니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아침이면 배가 더부룩하고 화장실에 앉아도 시원하지 않았다고 하셨죠. 밤에는 자주 깨고 낮엔 졸음이 밀려오고 몸이 이렇게 바뀌는 걸 보니 정말 작지만 강한 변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느끼게 됩니다. 변비는 많은 어르신들의 오래된 고통입니다. 이정수님도 매일같이 화장실 걱정을 하셨고 약에 의존하는 생활이 당연하게 여겨지기까지 했죠. 그런데 사과 식초를 하루 한두 번 따뜻한 물에 꿀 한 스푼을 섞어 드시는 습관을 들이신 뒤 변비가 말끔히 해결되셨습니다. 그분 말씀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변비약 끄는 게 이번 해 가장 잘한 일이에요. 왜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사과 식초 속에는 장내 유익균을 돕는 유기산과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장의 연동운동을 도와줍니다. 장이 제 역할을 하게 도와주는 거죠. 화학약품이 아니라 자연이 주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또 하나의 변화는 수면입니다. 불면증으로 수년간 고생하시던 이정수님은 이제 잠자리에 누우면 30분 내에 잠이 드신다고 합니다. 식초 속 칼륨, 마그네슘 성분이 신경 안정에 도움이 되고 혈당의 급변을 막아 심박수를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따뜻한 허브티에 식초와 꿀을 타서 잠자기 30분 전에 마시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피로감의 변화. 식사 후 늘 어깨가 무겁고 TV만 켜면 꾸벅꾸벅 졸던 날들이 사라졌다고 해요. 이제는 식사 후 산책도 하시고 좋아하던 십자수 취미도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몸에 에너지가 도는 느낌이에요. 정말 감사한 변화죠. 이 모든 것이 식초 하나로 가능했다면 믿기 힘드시겠지만 실제로 인체는 작은 균형 하나로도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장이 건강해지고 수면의 질이 높아지고 피로가 줄어드는 것. 이것들이 쌓이면 삶 전체가 바뀌게 되는 겁니다. 이정수님은 이제 매일 아침 식초 한 숟가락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는 것이 가장 소중한 하루 시작이라고 하십니다. 처음에는 그저 호기심에 혹은 마지막 기대를 품고 시작한 작은 습관이었지만 지금은 삶 전체를 바꾸는 기적의 열쇠가 되었다고요. 혈당이 안정되고 혈압이 내려가고 간 수치도 좋아졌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생겼다는 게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혹시 이런 생각 드시진 않으셨나요? 나도 지금 당장 시작해볼까? 만약 그런 마음이 드셨다면 지금이 바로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식초는 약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조금씩 꾸준히 드셔야만 그 효과가 나타납니다. 하루 이틀 먹고 포기하신다면 절대 그 변화를 체험할 수 없습니다. 하루 두 번 식사 전 따뜻한 물 한 컵에 식초 한 숟가락을 타서 천천히 마셔보세요. 위가 약하신 분은 식사와 함께 드시고 처음엔 반 숟가락부터 시작해 보세요. 꿀 한 작은 술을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효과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자기 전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식초 꿀물 한 잔을 드셔보세요. 수면의 질이 달라질 겁니다. 무엇보다 기억하셔야 할 것은 꾸준함입니다. 눈에 띄는 변화는 2, 3주 이상 지나야 나타납니다. 하지만 그 변화는 분명히 오게 되어 있어요. 저는 지난 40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보며 그 사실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 삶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어요 라는 말 더는 믿지 마세요. 나이가 들어도 습관을 바꾸면 몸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식초의 건강 비결이 바로 그 시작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더 건강해질 내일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해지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선물이니까요.